사 개 시도의 시도지사의 그런 충청권 입장을 밝혀라라고 얘기를 뭐 하는 그런 기사도 제가 봤는데, 어, 김포시 서울 편입 문제는 <clears throat> 저는 뭐 이 그러면 뭐 우리가 얘기하는 메가시티, 이제 서울에 이제 메가시티 이, 예, 그런 그, 어, 뭐 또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잖아요. 근데 저는 서울의 그런 그, 어, 과 또, 어, 서울 주변의 그런, 어, 행정구역 정비 이런 부분보다도 어, 지방 메가시티가 저는 우선이다. 저는 이렇게 봐요. 지방 메가시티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소위 수도권과 또 지방 간의, 어, 개선을 뭐 또 개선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의 그런 추진은 모르지만은, 어, 저는 지방 메가시티가 좀 우선이다. 그래서 지방 분권, 균형 발전, 그래서 지방시대 구현을 위해서 어떻게 갈 것인가 하는, 어, 이런 청사진이 먼저 제시가 돼야 된다. 어, 그래서 뭐 찬성한다, 반대한다 이런 부분들을 떠나서 이런 그 일의 순서적인 그런 부분이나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놓여 있는 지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, 어, 지방 시대 또 지방 발전을 위한 청사진, 예를 들어서 행정, 교육, 뭐 재정이나 아니면은 뭐 또 이 권한 같은 경우를 어떻게 지방으로 이양을, 그러니까 이, 이양을 할 것이냐. 그리고 또 수도권에 있는 대기업이나 아니면은, 어, 뭐 대학교 같은 경우를 어떻게 지방으로, 어, 이전을 하, 할 것이냐. 아, 이래서 수도권과 지방과 같이 상생할 수 있는, 그리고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불균형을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하는 이런 청사진이 먼저 제시되고, 제시된 그 속에, 어, 속에서의 수도권의 행정구역, 뭐 정비 이런 부분들도 저는 필요하다면은 논의를 해야 된다 하는 게, 어, 제, 어, 어, 생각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중앙정부하고 정치권에, 어, 강하게 이, 어, 이런 그 지방의 그런 메가시티가 구성이 될 수 있도록 하나의 청사진을 좀 제시하고, 어, 적극적으로 좀 나서달라고 강하게 요청을 할 겁니다. 그리고, 어, 또 이건 그, 어, 지역의 이 주민들의 그 의사가 제일 먼저 선행이 돼야 되잖아요. 근데 우리 충청권에서 지금 <clears throat> 사 개 시도가 이 하나로 통합하는 이 메가시티 구성을 지금 추진하는 그런, 어, 과정에 있는데, 그 추진을 저 강도 있게 그 또 속도감 있게 추진을 하겠다 하는 말씀드리고, 또 충청권에 우리 충남 구미를 비롯해서 세종, 대전, 충북에서도, 어, 또 이 메가시티에 대해서, 어, 어, 더 관심을 갖고 또 메가시티 구성이 어, 좀 조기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지금 계획하는 대로 어, 추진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힘을 모으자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사실은 <clears throat> 저는 늘 그렇게 생각을 해오는데 이제 행정 이 시스템이 어, 일제 강점기 때 이루어진 거잖아요. 일제 강점기 때 이루어졌는데 저 어렸을 때만 하고 뭐 최 근래까지 어떻게 보면 주민등록 등본, 호적초본 뛸 때에 그런 이 수기로 면사무소 동사무소 떼어줬잖아요. 근데 이제 지금은 행정도 다 디지털화돼 있고 또 교통도 발달돼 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인구가 몇만밖에 안 되는 그런 부분에 지금 어 모든 그런 이 행정 그 이 시스템은 다 뭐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행정 어 이게 고비용이다, 그 저효율이다. 그래서 저는 이 기회에 대한민국의 그런 새로운 시대, 그다음 또 미래를 향해서 어 문제 있는 그런 이 부분들은 다 이번에 기회에 개편하는 그러한 논의가 저는 필요하다 이렇게 예, 봅니다.